고객 유입수 대비 판매량이 너무 저조하다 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꼭 체크해 보시고 수정하신다면 꼭 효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엄마 사장님 엄사입니다. 네, 요즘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 피해가 심각하다고 하는데 다들 괜찮으신지 모르겠어요. 얼른 장마가 끝나고 해가 쨍한 날이 왔으면 좋겠는데 다들 어, 팔월 중순까지만 무사히 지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비 때문에도 있고 그 휴가철이라서 저희도 지금 매출이 좀 주춤해요. 근데 여러분들도 어, 왜 이렇게 매출이 안 나오지 하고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다른 쇼핑몰들도 비슷비슷한 상황이니까 조금만 버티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어, 내 상품이 왜 이렇게 안 팔리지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팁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어요. 온라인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 커뮤니티 카페에 가보면 초보 셀러분들이 어, 내 스마트 스토어 진단 좀 해주세요 하고 스마트 스토어 주소를 올려놓으세요. 뭐 때문에 제 상품이 이렇게 안 팔릴까요? 라고 고민을 하시는데 어, 처음에 호기롭게 상품을 올렸어요. 그리고 중소형 키워드를 잘 잡아서 제 상품이 노출이 됐어요. 또는 어, 스마트 스토어에서 새롭게 상품을 올리면 최신성이라는 점수를 부여를 해요. 그래서 내 상품이 노출이 잘 됐어요. 여기서 최신성이라는 것은 상품을 올려놓은 지 오래된 셀러들하고 어, 이제 막 올린 상품하고 비, 경쟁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스마트 스토어에서 한시적으로, 일시적으로 어, 새로 올린 상품에게 점수를 많이 줌으로써 어, 내 상품의 노출을 도와주는 거죠. 음. 또는 나는 노출이 안 돼서 돈을 들여서 광고를 해야겠다 해서 어, 네이버 광고를 통해서 광고를 했는데 돈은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계속 소진이 되는데 판매가 안 된다 할 때는 유입수는 있는데 판매가 안 된다는 거죠. 고객이 내 쇼핑몰에 들어와서 어, 보기는 하는데 구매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유입수는 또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하면 스마트 스토어 판매자 센터에 들어가서 하단으로 내려보면 어, 시간당 유입수가 나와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내 상품이 왜 안 팔리는지 내 스토어에, 어, 진단을 한번 해보자고요. 첫 번째는 어, 상세 페이지가 고객들에게 충분한 정보를 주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우선 적절한 이미지를 통해서 상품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고객들에게 제공을 해야 되고요. 그 이미지와 동시에, 어, 텍스트를 이용해서 티엠아이처럼, 어, 자세하게 상품에 대한 설명을 적어 주셔야겠죠. 그리고 단순히 상품 설명뿐만 아니라 상품을 사용하는 방법이라든지, 어, 상품에 관련된 내용을 동영상으로 또 찍어서 올려주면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내가 이 제품을 혼자 독점으로 판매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어, 고객들이 다른 쇼핑몰보다 내 쇼핑몰을 선택할 수 있는 이유를 제공을 해줘야겠죠. 어, 예를 들어서 이백 원짜리, 삼백 원짜리라도 사은품을 제공을 한다던가 아니면, 어, 제품 하자 시 무료 반품을 진행한다라는 문구를 올려준다든지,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제품 하자가 있으면 당연히 무료 반품을 해야 되지만 이것을 문구로 올려줌으로써 이제 한 번 더 상기를 시켜주고 내가 뭔가 혜택을 주고 있는 느낌을 주는 거죠. 그리고 음, 리뷰 이벤트를 한다든지 아니면 재구매 시 뭐 할인을, 할인율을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내가 당신에게 다른 쇼핑몰보다 뭔가 다른 특별한 혜택을 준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문구를 같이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고객들이 내 쇼핑몰을 선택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거죠. 상세 페이지 진단이 끝나고, 어, 상세 페이지도 잘 만든 것 같은데 그래도 내 상품이 안 팔리네? 그러면 두 번째, 판매 가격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내 상품은 프리미엄이니까 비싸게 받아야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그건 오프라인에서는 가능해요. 오프라인에서는 상품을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눈으로 확인하고 사기 때문에, 어, 다른 제품과의 차별성을 확실하게 느끼고 구매가 가능하지만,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고객들이 상세 페이지 사진만을 보고 사기 때문에, 어, 온라인 쇼핑몰을 이용하는 고객들 같은 경우에는 유사한 디자인의 저렴한 상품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자와 가격이 비슷하거나 조금이라도 싸게 올려놓으면, 어, 판매량이 월등히 높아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도 다양한 상품을 팔지만 잘 나가던 상품이 어느 날 갑자기 판매량이 주춤해 했을 때는 들어가서 보면 제 옆에 있는 경쟁자가 상품 가격을 오백 원 낮춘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럴 때 갑자기 제 소비자가 그쪽으로 쑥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이만큼 온라인 쇼핑몰의 고객, 고객들은, 어, 가격에 굉장히 민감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물론 내 상품이 타 판매자의 상품보다 좋을 수도 있겠지만, 어, 그래도 적정한 가격을 책정해서 판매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요즘에는 상세 페이지보다 상품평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우리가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때도 상세 페이지보다, 어, 상품평을 보고, 어, 배달 음식점을 고르죠. 그것처럼 물건을 살 때도 썸네일을 보고 들어와서 웬만큼 내가 아는 상품이야 할 때는, 어, 더 이상 상세 페이지를 자세히 보지 않고 상품평 페이지로 바로 들어가서, 어, 다른 사람들이 상품을 써보고 좋다고 하는지 괜찮다고 하는지 그걸 보고, 어, 구매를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내가 물건을 사러, 고객이 물건을 사러 들어왔는데 상품평이 하나도 없네. 그러면 내가 첫 구매인가? 내가 써보고 좋은지 나쁜지 판단해 봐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물건을 사고 싶은 게 보통 사람들의 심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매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상품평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거. 이때 바로 지인 찬스를 이용하는 거예요. 지인 찬스, 지인들에게 상품을 구매하고 상품평을 남겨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죠. 상품평은 많게는 열 개, 적게는 두세 개만 있어도 구매 전환율을 높이는 데 충분해요. 근데 욕심내서 내가 상품평을 더 많이 남기고 싶다 라고 생각할 때는 다음 단계가 있는데, 이거는 네이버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어, 따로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그럼 우리가
상품평 작업을 할 때, 지인을 통해서 상품평 작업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 말씀드릴게요. 잘못하다가는 어뷰징 돼서, 어, 상품평 블라인드 처리되는 것뿐만 아니라 내 쇼핑몰에 굉장히 큰 영향이 갈 수 있다는 거. 첫 번째 주의하실 거, 어, 지인에게 구매를 부탁할 때 같은 공간에서 구매를 하거나 상품평을 남기면 안 돼요. 그러면 아이피가 같기 때문에, 어, 네이버에서 판매자가 구매를 하고 상품평을 남겼구나 라고 어뷰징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다른 공간에서, 어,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또 두 번째, 지인에게 단순히 내가 판매하는 상품에 링크를 보내서 구매하는, 구매하는 것보다 만약에 내가 단호박을 파, 판매를 하고 있어. 그러면 네이버에 단호박을 검색하고 들어가서 어, 밑으로 쭉 스크롤해서 내 상품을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내 상품에 정상적으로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체류 시간을 거치고 정상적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베스트예요. 그리고 세 번째, 혹시 모를, 어, 요인을 다 제거하고자 구매를 하실 때는 꼭 와이파이를 끄고, 어, 아이피를 새로 잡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지인 한 사람이 하나의 상품평을 남기는 거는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리고 진짜 주의하셔야 될 거, 혹시라도 판매자가 직접 구매를 하고 상품평을 남기려고 하시는 분들 절대 안 돼요. 절대. 만약에 내가 사용하던 아이피로 한 번이라도 내 네이버 아이디가 로그인 됐다 하면은 네이버가 바로 알아요. 얘, 이 아이디는 판매자의 아이디구나 하기 때문에 내가 물건을 샀다, 바로 아, 판매자가 물건을 샀구나 알고요. 상품평을 남겼다 하면 아, 판-, 판매자가 작업을 하는 중이구나 라는 거 다 알기 때문에, 어, 바로 블라인드 처리되고요. 이 abusing이 쌓이면 내 쇼핑몰이 날아갈 수도 있어요. 꼭 주의하세요. 고객 유입수 대비 판매량이 너무 저조하다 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꼭 체크해 보시고 수정하신다면 꼭 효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꼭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